자, 우리의 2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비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60일 추세선을 맞추면서 최근에 상승 흐름을 만들었다가 오늘 살짝 조정을 주고 있죠. 자, 서서히 역배열에서 정배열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고, 에코프로 지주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60일선 추세선을 따라서 그대로 맞추면서 횡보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 이러다가 갑자기 초대형 호재를 터뜨리면서 점핑을 하면서 이때처럼 급등을 하는 흐름을 만들어 나갈 텐데, 이 초대형 호재의 내용은, 자, 안녕하세요. 주식 테스형입니다. 오늘 또 너무 반갑고요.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드디어 좋은 소식이 하나씩 떠오르고 있죠. 자, 북미 양극재 증설에 1600억을 투자한다는 소식 때문에 최근 흐름을 다시 한번 좋게 만들고 있다. 자, 북미 지역에 양극활 물질 공장을 신설하고 시장 공략을 본격화한다는 겁니다. 자, 이 북미 지역이라는 것은 바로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직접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크다는 거고요. 에코캠 캐나다의 주식 1억 6천만 주를 100%죠. 자, 100%를 1563억 원에 취득한다고 공시했고, 주식 취득 예정일은 올해 8월 31일입니다. 에코캠 캐나다는 2차전지 소재 제조 및 판매업체로 에코프로비엠이 지난 1분기 무자본으로 설립했어요. 자, 주식 취득 목적에 대해서는 에코프로비엠 측은 북미 지역 내 양극활 물질 공장 신설을 위한 자금 출자다 이렇게 밝혔고요. 자, 이번 출자를 통해서 에코프로비엠은 유럽에 이어 이 북미 시장 공략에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라고 보이고요. 자, 앞서 에코프로비엠의 지주사인 에코프로는 헝가리 데브레첸에서 에코프로 글로벌 헝가리 사업장을 착공했죠. 자, 국내 양극재 업체가 유럽의 생산 공장을 세운 것은 처음입니다. 추가 설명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무료 추천주를 시원하게 하나 드리고 다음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장이 좋은 시기든 아니든 진퉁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메이저라고 부르는데요. 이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몰리는 종목과 섹터들이 반드시 있는데요. 우리는 그 점을 꼭 이용해야 되고 비공개 특급 정보와 시스템을 총동원해서 진퉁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메이저 세력들, 천문학적 돈을 들고 하는 이 메이저 세력들의 움직임을 어디에서 급등 초입부에서 반드시 움직임을 포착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천문학적 돈을 가지고 몇백 프로에서 몇천 프로를 들어올리는 이 시세를 우리는 만끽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최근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하이드로 리튬이 3000% 이상 가장 크게 초급등을 한 메이저 종목 중 하나였습니다.
이런 하이드로 리튬처럼 이번에 여러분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전략 무료 추천주를 정말 제가 심혈을 기울여 발굴해 놓았는데요. 자, 이것을 바로 한 달에 한 개에서 두 개 드리고 있는 여의도 갑부의 전략 무료 추천주, 줄여서 황금주라고 부릅니다. 자, 특히 무료 주주 카톡방 주주님들께 손실복구는 물론이고 큰 수익으로 upgrading 하는데 도움을 지속드리고 있는데요. 다른 것도 도움 받으셔야 되겠지만 여의도 갑부에 매달 드리는 이 황금주만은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 황금주에 대한 이 자세한 정보와 안내, 그리고 정밀 분석을 통한 밀착 동행으로 주식 부자 한번 되어 나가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7534-1884, 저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아낌없이 도와드릴 수 있는 이 소통 수단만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7534-1884로 숫자 7, 행운의 숫자 럭키 세븐만 딱 적으셔서 문자 간단히 주시면 모든 사항에 대해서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무료 추천주도 하이드로 리튬처럼 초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고 폭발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늦어지기 전에 빨리 꼭 문자 신청 주셔서 무료 추천주로 여러분들 그 간절한 손실복구, 나아가 큰 수익으로 upgrading 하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숫자 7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리포트도 증권사 메리츠증권의 리포트도 하나 새로 나왔는데요. 에코프로비엠 사업 성장성을 숫자로 증명 중이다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을 buy 매수로 지금 책정했습니다. 자, 31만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24만 6천원에서 상승 여력은 26% 정도 더 남았다라고 봅니다. 자, 27년, 자, 지금 현재 애널리스트 노우호라고 돼 있는데요. 자, 메리츠증권의 노우호 애널리스트가 지금 굉장히 에코프로비엠을 좋게 평가를 하면서 리포트를 제출했습니다. 27년 목표 생산 capa 71만 톤 및 목표 매출액 27조 원으로 국내 양극재 생산 규모는 1등이다. 자, 그러면서 동사의 연간 매출액은 23년 9.3조 원, 24년 12조 원, 25년에는 20조 원이 넘으면서 이렇게 증가해서 회사 측 가이던스 부합 가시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평가를 들고요. 자, 동사는 중장기 신규 고객사 확보를 앞두고 있어서 기존 생산 capa 및 수주 가이던스 상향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기존 국내 양극재 평균 multiple 대비 이 프리미엄 반영이 유효하다라고 보면서 목표가를 31만 원으로 높였고, 기존 고객사 및 잠정 고객사들의 배터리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대응 중이다. 자, 이렇게 하면서, 자, 다변화라는 것은요, 하이 망간, 미드 니켈, LFP 배터리에 맞춰서 동사 또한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의견을 적정 주가 31만 원으로 상당히 높였습니다. 지금 현재 24만 6천 원 기준으로 봤을 때도 31만 원이기 때문에 메리츠 증권 상당히 좀 신뢰도가 좀 있죠. 자, 26% 정도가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투자에 판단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자, 이런 어떤 리포트라든지 자료라든지, 자, 그리고 제가 특급 정보 이런 것들을 수시로 제가 지금 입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짧은 방송에서 제가 다 한다는 것은 좀 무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무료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 자, 소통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7534-1884로 간단히 자료라고 두 글자만 딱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에 한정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리포트라든지 자료라든지 특급 정보 이런 거 입수할 때마다 즉시 즉시 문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모든 게 무료라는 점 강조드리고요. 자료라고 두 글자만 문자 간단히 주시면 여러분들 저의 팬으로 전부 다 묶어서 한꺼번에 이런 자료들 계속적으로 전송드리면서 투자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적극 제가 가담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 퀴즈 시간을 잠시 가지겠습니다. 자, 문제를 하나 낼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맞춰보세요. 2차전지 종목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은입니다. 자, 1번 에코프로, 2번 포스코퓨처엠, 3번 삼성전자, 4번 삼성 SDI인데 여기에 정답에 해당하는 숫자만 딱 적어서, 자, 위에 있는 번호, 아래에 있는 번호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7534-1884로 여러분들에 대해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창구를 열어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제가 보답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정답 적중하신 분들께 대한민국 최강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그리고 무료 추천주 지속적으로 세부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무료 도움 받으시고 여러분들 같이 한번 밀착 동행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행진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적극 참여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테스형입니다. 자, 오늘 또 열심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 먼저 배터리 아저씨가, 자, 박순혁 이사죠. 활동 중단을 선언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자, 은혜를 모르는 금수보다 짐승보다 못한 자들이 많다라면서 굉장히 화가 나셨어요. 자, 활동 중단을 선언할 정도로 지금 화가 났습니다. 뭐 때문에 그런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채널 서정덕 TV에 이 무거운 멍에를 내려놓고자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이 입장을 밝힌 글이 올라왔는데, 지금 보시면 전혀 안녕하지 못하다. 자, 지금 심경이 굉장히 불편하대요. 배터리 아저씨 정금양 홍보이사 박순혁이다. 자, 이 시간 이후로 저는 더 이상 모든 대다수의 채널에서의 미디어 활동, 유튜브 활동 중단할 예정이다.
배터리 아저씨라는 애칭으로 K배터리 홍보대사의 역할을 해온 것도 오늘부로 다 그만둔다. 역사의 뒤안길로 배터리 아저씨는 사라진다. 자, 이 소식에 기분 좋아하실 분들도 계시겠네요. 지금 완전히 단단히 화가 나셨어요. 그죠? 자, 박 전 이사는 이 시간 이후에 모든 미디어 채널 이런 것들을 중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간의 소회를 격앙된 표현으로 털어놨는데 지난 1년간 월화수목 금금금에 고된 생활하면서 고군분투했는데 금양으로부터 받는 월급의 10배만큼의 값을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한국의 이 2차 전지 산업 발전과 그리고 대한민국 미래에 공헌한다는 사명감으로 버텨왔다. 자, 그런데 K배터리 홍보에 열을 올린 덕에 덕본 주체들을 지목하면서 첫 번째 개인 투자자들이 K배터리 투자 열풍으로 주가 상승의 혜택을 입었고 그로 인해서 이 기업들도 설비 증설 및 해외 시장 개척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 자, 대한민국 전체가 자신의 은혜를 입었고 누구도 저의 활약을 부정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맞죠? 자, 이건 인정합니다. 자, 그리고 1년여 만에 이 바로 금양의 경우 무려 시가총액이 16배나 증가됐다면서, 자, 그런데 옛말에 은혜를 모르는 자 금수만 또 못하다고 했는데 지금 금수보다도 못한 자들이 많다면서 자신의 덕을 본 이들에게 굉장히 큰 이 섭섭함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특히 금양이 금감원과 거래소 등의 외압에 못 이겨서 자신의 사퇴를 종용했다라고 주장했고, 금양의 한 임원이 사퇴 이틀 뒤에 이 양도 제한 조건부 주식으로 책정된 2만 주를 받고 싶다면서 좀 자중해라라는 압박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K배터리 기업들에게도 내가 가져다 준 혜택을 다 받아먹고 내가 곤경에 처했는데 누구 하나 나서주는 기업이 없다면서 참으로 땡땡 같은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서운함을 토로했고 정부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배터리 아저씨의 활동 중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허심탄회하게 여쭙고 싶습니다. 자, 의견은요, 지금 현재 제가 한번 짜왔는데 우선 1번 의견이라고 해보죠. 박순혁 이사님이 회사에 사표를 쓴 것은 거래소의 지나친 간섭과 압박이 분명히 있었고 억울하게 화가 나셔서 활동 중단 선언을 한 것이니 박 이사를 지키고 활동을 재개해야 한다. 그리고 지킴이 운동 카톡방, 무료 카톡방도 제가 만들어 놨는데 이 참여 의사도 함께 여쭙고 싶다. 참여 의사가 있다면 1번입니다. 자, 2번은 당연한 잘못한 게 있으니까 회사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사퇴는 마땅하고 활동 중단은 본인의 의지에 불과하다. 자, 이렇게 하는 게 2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몇 번인가요? 1번과 2번 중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길이 없으니까 소통 수단을 한번 열어주세요. 자, 7534-1884입니다. 여러분 1884로 여러분들하고 제가 한번 의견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자, 1번 또는 2번 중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해당되는 이 의견의 번호만 딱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의견을 담아서 저도 활동에 많은 지금 참고를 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작가 지키기 모임 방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참여를 하실 분들 1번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적극적으로 우리가 2차전지 그리고 주식 영웅, 자, 그리고 우리의 주식 길라잡이가 되었던 박순혁 이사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 1번과 2번에 대해서 선택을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정중히 여쭙고자 하는 의도니까 다른 의도 없으니까요. 7534-1884입니다. 자, 여기로 숫자 1, 2 중에 택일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전 금양 홍보이사가 향후 2차전지주 전망에 대해서 밝혔는데, 원래 연말에 가서 되돌아보면 올해는 결국 2차전지만 급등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금 매도할 게 아니라 묻어놓고 가면 기본 3배에서 4배 오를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국민 영웅이라고 불리는 우리 박순혁 이사님, 자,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제가 20여 년 전 이 강남 아파트를 팔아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라고 했는데 지금은 부동산에 올인할 게 아니고 강남집 팔아서 지금 강남집을 팔아라. <laughs> 자, 그리고 2차전지 주식을 사라. 이 투자할 때라고 강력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저서 K배터리 레볼루션에서 K배터리 핵심 8종목을 2025년 12월 31일까지 절대 팔지 않겠다라고 한 박순혁 이사님이죠. 자, 그 8개 종목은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2차전지 대장주들입니다. 자, LG엔솔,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자, 그리고 LG화학, 포스코그룹의 포스코퓨처엠, 그리고 나노신소재, 에코프로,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8종목입니다. 자, 지금 오늘 계속적으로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어 드리는 게 바로 2차전지 대장주들인데 그 중에서 에코프로 그룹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최근 2차전지 대장주들이 하락 조정을 크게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박 전 이사는 삼성전자 사례를 들면서 지금은 팔 때가 아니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20여 년 전에 강남집 팔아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라고 했던 것은 바로 삼성전자의 뭐 때문이다? 기술 경쟁력이라는 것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금의 2차전지 주식이 바로 예전에 이 삼성전자의 기술 경쟁력이 돋보이는 그 시기다라는 얘기예요. K배터리 한국 기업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논거로 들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환이 향후 10년을 주도할 글로벌 트렌드라며 이 점이 K배터리 주식이 오르는 긍정적 환경 중 하나라고 설명했고, 유럽연합이 또 EU가 말이죠, 2035년부터 이 내연기관차, 석유를 연료로 하는 내연기관차 판매를 전면 금지를 하지 않습니까? 자, 금지하는 법안을 처리하는 등 글로벌 규제도 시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전기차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라는 겁니다. 저와 생각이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자, 그래서 저도 이 박순혁 이사님을 지지하면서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박수를 치면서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2차전지 과열을 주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아주 의미심장한 톡 쏘는 질문에는 투자는 본인 책임이라고 하면서 당연히 주의해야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자, 그는 바로 선량한 투자자가 과열 매도 얘기를 믿고 돈 벌 수 있는, 이 돈을 벌 수 있는 2차 전지 찬스에 투자 기회를 잃는다면 이건 누가 책임질 거냐. 과거에 지식인들이 테슬라에 투자하지 말라고 했던 때가 있었는데 나중에 테슬라 주가가 급등하지 않았느냐. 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2차 전지주에 대한 믿음이 광풍 아니냐 이렇게 했을 때도 애널리스트는 진실되고, 그러면 배터리 아저씨 저는 뭐 맹목적 종교, 뭐 제가 사이비 종교 교주인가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2차 전지주 중에는 실제 사업도 없이 무늬만 2차 전지인 곳도 있지 않나, 이런 질문까지 공세를 퍼부었는데 그런 것은 찾아서 조사를 하면 된다. 그런데 미래 먹거리인 2차 전지주만 집중적으로 공개적으로 뭐라고 자꾸 하니 안타깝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2차 전지주 박순혁 이사님이 진리는 아니지만 충분히 참고해도 될 사항이라고 저 또한 동의합니다. 자, 뒤편에 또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자, 에코프로의 주가가 장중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이유는 중국의 리튬 가격의 폭등 영향 때문이다. 자, 리튬은 2차전지 배터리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원자재죠. 그리고 한국거래소는 말이죠, 리튬 관련주로 에코프로와 LG화학, 포스코, 퓨처엠 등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리튬 관련주에 속한다라고 한국거래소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자, 그리고 LG화학, 포스코, 퓨처엠 같은 2차전지 대장주들도 이제 리튬 관련주로 봐야 되는 거예요. 한국 2차전지 소재업체, 배터리 소재업체들이 이제 초격차 전략을 드디어 가동합니다. 기술적 차별화를 넘어서서 규모에 있어서도 후발주자들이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이 공격적인 증설 투자, 증설 확대에 나서고 있고, 국내 대표 2차전지 소재업체인 에코프로와 LG화학이 그 선봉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사진에 보시면 정회림 에코프로 이 경영전략실장 이사는 배터리데이 2023 18일 날 열린 여기에서 이 에코프로비엠의 올해 양극재 생산 능력은 18만 톤인데 28년도에는 말이죠. 한국을 비롯해서 유럽, 북미에서 무려 72만 톤을 확보할 계획이다. 자, 어마무시한 지금 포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압도적인 생산 능력으로 양극재 시장 글로벌 1위를 수성할 것이다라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어요. 자, 에코프로비엠은 지난해 리튬 인산철 바로 LFP 배터리를 제외한 글로벌 양극재 시장에서 1위를 달성했습니다. 대단합니다, 에코프로비엠. 자, 전통의 강자인 유미코와 스미토모, 니치아 등을 완전히 제쳐버린 것이고, 에코프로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시장 성장세보다 더 빠르게 생산 능력을 확장시키고 경쟁사를 따돌리는 이 바로 초격차 전략이라는 것을 수립해서 가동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은 국내 양극재 업체 중 처음으로 지난달 헝가리 데브레첸에 공장을 착공했죠. 자, 유럽으로 진출한다. 자, 거기에다가 북미 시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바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직접 수혜를 받기 위해서 캐나다의 양극재 합작사 바로 조인트 벤처 설립도 SK온과 추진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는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양극재 upstream에 해당하는 전구체와 핵심 광물 확보, 그리고 리사이클링에 이르는 생태계도 동시 구축하고 있죠. 자, 75만 톤의 양극재를 만들려면 이 니켈하고요, 수산화 리튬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이것을 각각 절반 정도인 36만 톤씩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 구매뿐만 아니라 지분 투자, 조인트 벤처 할 것 없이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경쟁력 있게 조달할 계획이고, 리튬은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바로 수산화 리튬 기준 연산 24,000톤 규모의 공장을 내년 초 확보하고, 니켈 같은 경우는 중간재인 MHP 기준 2만 톤을 재련할 수 있는 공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양극재 핵심 원소재인 전구체의 경우 현재 국내 양극재나 배터리 업체가 중국에 의존하는 비율이 무려 96%입니다. 중국 의존도가. 그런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계열사 뭐가 있죠? 바로 얼마 뒤에 상장할 이 머티리얼즈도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통해서 5만 톤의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고요. 향후 4년 이내에 이 21만 톤까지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대할 계획으로 27년 기준으로 중국을 제외한 전구체 업체 중에서 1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영상 길이의 제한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주 자세하게 더욱더 깊이 있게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은 정말 꿀떡 같은데 그 점이 상당히 애석하고 죄송스럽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께 꼭 하나 제안은 드리고 싶습니다. 정밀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그리고 목표가라든지 자세한 특히 또 자료, 리포트, 그리고 특급 정보, 그리고 안내, 그리고 매매 전략과 대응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정밀 분석을 통한 밀착 동행을 해드리고 싶은데, 자, 이 짧은 영상에서 다 할 수 없는 점은 제가 정중하게 여러분들 바로 여의도 갑부가 이끄는 대한민국 최강 무료 카톡방에 여러분들을 정중하게 초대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는 아무것도 여러분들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하나 저와 소통 수단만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도와드릴 수 있는 소통 수단이 서로 있어야 이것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상단에 있는 7534-1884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딱 적어서 간단히 문자 주시면 이 대한민국 최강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료, 그리고 특급 정보, 리포트, 그리고 매매 전략과 대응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밤 11시까지 장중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질의응답 소통하면서 잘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게 무료 나눔이고 무료 추천이니 적극 참여 부탁드리고요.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숫자7, 그리고 카톡 같은 이 무료 나눔에 대해서 적극적인 문자 신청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과 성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시고, 자, 주식인에게 수익은 행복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것을 가져가시는 완벽한 윈윈 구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유튜브에 황금제국 또는 여의도 갑부 이렇게 검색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